하늘은 새로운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기존의 질서에 금이 가고 새로운 인물이 멀리서 다가오는 기운이 느껴집니다. 이 시기 하늘은 국민 모두에게 변화의 필요성을 속삭입니다. 지금의 지도자가 과연 이 나라를 이끌 수 있는가? 새로운 인물이 정말 필요한가? 이런 의문이 조용히 퍼져나갑니다. 하늘이 움직였습니다. 땅이 울고 기운이 바뀌고 있습니다. 곧 세상 위로 드러나 모든 것을 바꿔놓을 기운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멈출 수 없는 흐름입니다. 나라의 중심에 흔들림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자리가 불안정해지고 기운이 흩어지고 있습니다. 바람이 심상치 않습니다. 빛과 그림자가 뒤섞이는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이럴 땐 보이지 않는 것에 더욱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평소엔 들리지 않던 속삭임이 들려올 때 그건 단순한 바람이 아닙니다. 대지의 떨림은 사람의 삶에 곧장 영향을 줍니다. 그 여운은 정치와 경제를 넘어 모든 질서를 흔들어 놓습니다. 나라의 기운은 작은 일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 시기엔 집안이 괜히 무거워지고 일이 자꾸 엇나간다 느끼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무리 해도 풀리지 않는 흐름, 그건 내 탓만은 아닙니다. 기운이 모두를 한 번쯤 누르고 지나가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국가의 중심이 흔들릴 때 사람들의 삶도 조용히 파동을 일으킵니다. 지금 이 나라는 그 중심이 약해져 있습니다. 하늘이 보내는 경고는 이미 시작됐고 그 사람의 기운은 점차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 여파로 인해 흔들리는 건 권력의 중심만이 아닙니다. 민생도 시장도 사람의 마음도 같이 내려앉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잃은 느낌, 그건 단지 기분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흐름이 길을 막고 앞을 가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둠이 깊어질수록 새로운 불빛도 생깁니다. 한 인물의 그림자가 지배하던 시간은 이제 끝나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이름, 새로운 기운이 조용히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 기운은 아직 약하지만 분명히 하늘이 선택한 흐름 속에 있습니다. 그 사람이 버티고 있는 이 자리는 그리 오래가지 않을 것입니다. 다가오는 계절, 예상치 못한 바람이 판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알게 됩니다. 첫째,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한국에 흐르는 운명의 변화와 그 징조. 둘째, 나라의 중심이 흔들릴 때 하늘이 보내는 메시지와 그 사람의 운명. 셋째, 다가올 변화에 지혜롭게 대처하는 방법. 이 영상이 끝날 때쯤 당신은 다가올 변화를 분명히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 흐름을 읽고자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어디서부터 이 변화가 시작됐는지, 그리고 어떤 인물이 다음 운의 주인이 될 것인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그 사람의 기운은 하늘에서 점차 멀어졌습니다. 그가 쥐고 있던 중심은 이미 금이 갔고 그 금은 바닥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권력은 겉으론 단단해 보이지만 속은 허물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운명의 실타래가 서서히 꼬이고 있습니다. 나라의 중심, 그 사람의 자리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하늘이 보내는 신호는 점점 더 뚜렷해집니다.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 그건 착각이 아닙니다. 행정의 흐름, 국제의 외교, 경제의 움직임까지 한결같이 둔해졌습니다. 무엇보다 큰 건 사람들의 마음이 점차 그 사람에게서 멀어진다는 것입니다. 기운은 사람의 뜻을 따라 움직입니다. 하늘이 아무리 좋은 운을 줘도 사람이 그릇을 비우지 않으면 그 복은 머물지 못합니다. 지금 이 나라는 비워야 할 것을 끝내 내려놓지 못한 채 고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기운도 머무르지 못하고 흩어지는 것입니다. 이 흐름이 조용히 시작된 것은 지난 계절부터입니다. 국제적으로 불안정한 분위기, 예고 없이 터지는 사고들, 흔들리는 물가와 금리, 이 모든 것이 뿌리 약한 중심에서 흘러나온 결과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사람들은 희망을 찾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기운이란 참 묘한 것입니다. 무너지는 자리에 언제나 새로운 자리가 열리기 마련입니다. 하늘의 뜻은 아직 드러나지 않았지만 준비된 자만이 다가올 변화에 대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조금씩 기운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하늘은 끝을 알리기 전에 다음 이름을 준비해 둡니다. 그 인물은 아직 모두에게 익숙한 얼굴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기운은 조용히 커지고 있습니다. 말을 아끼지만 뜻은 분명한 사람입니다. 기회에 목마르지 않고 권력에 매달리지 않지만 정확한 때에 나올 운입니다. 그 기운이 본격적으로 빛을 갖추는 시점은 해가 짧아지고 공기가 차가워질 무렵입니다. 대략 열한 번째 달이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그때가 되면 지금과는 다른 기류가 한반도를 감쌀 것입니다. 사람들의 말이 바뀌고 매체가 말하는 중심이 달라지고 여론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조금씩 잊혀지는 대신 새로운 기운이 조용히 뿌리를 내릴 것입니다. 이것은 한 사람의 부침이 아니라 나라 전체의 기운 이동입니다. 과거에도 이런 흐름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은 유난히 길고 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용히 숨을 고르고 다가올 이름을 마음으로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무너지는 것을 애써 막으려 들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보내고 다음 흐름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늘은 언제나 움직이고 사람은 그 흐름을 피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받아들이는 때입니다. 그리고 곧 다가올 십일월, 기운은 다시 한번 바로 설 준비를 마칩니다. 앞으로의 길은 지금까지와는 다릅니다. 고집과 아집으로 얻을 수 있는 시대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하늘은 겸손한 자에게 기운을 내리고 준비된 자에게 길을 터줍니다. 지금 움직이는 그 사람의 기운은 낮아지고 있고 이름을 감추고 있던 또 다른 한 사람의 기운은 점점 또렷해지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흐름은 이미 바뀌고 있습니다. 달이 기울면 다시 차오르듯 기운도 흐르다가 새 방향을 잡습니다. 그 방향이 이번에는 분명 새로운 인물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인물은 오래 전부터 말없이 준비해 왔습니다. 군중 속에서도 욕심을 숨겼고 필요 이상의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늘은 그의 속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권력은 때를 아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법입니다. 시끄러운 소리를 내지 않아도 기운은 그에게로 흘러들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백성의 눈이 혼란으로 흐려져 있을 때 그는 차분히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이 부를 때 나아갈 것입니다. 예로부터 나라의 운은 사람의 마음과 함께 움직입니다. 그 사람이 주었던 기운은 이제 흐트러졌고 많은 이들이 실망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책은 흔들리고 사람들은 등을 돌리고 하늘도 길을 막았습니다. 하지만 하늘은 단 한 번도 빈자리를 오래 두지 않습니다. 하반기 말, 특히 날이 짧아지고 찬 기운이 감도는 때 그 이름이 떠오릅니다. 그 인물은 혼탁한 물을 걷어내고 맑은 길을 열 준비를 합니다. 지금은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기운이 완전히 그 사람에게서 떠나고 새 인물에게 완전히 옮겨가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시점이 되면 모든 것이 달라질 것입니다. 언론이 바뀌고 민심이 흔들리고 그 사람의 이름은 과거형으로 불리게 됩니다. 반면 새 인물은 조용히 중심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많은 이들이 이야기하게 될 것입니다. 아, 하늘이 이 사람을 선택했구나. 그 흐름은 돌릴 수 없습니다. 이제 하늘은 준비된 자에게 기회를 내려줄 기운을 보내고 있습니다. 십일월이 다가올수록 기운이 점점 바뀌고 있습니다. 어둠이 걷히고 새로운 빛이 멀리서 비치기 시작합니다. 이 변화의 중심에는 새로운 인물이 등장할 기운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그 사람의 운명은 점점 약해지고 새로운 기운이 나라 전체를 감싸기 시작합니다. 하늘이 말하고 있습니다. 변화의 때가 도래했다. 이제 국민 모두가 변화의 주인공이 되어야 할 시간입니다. 곧 새로운 운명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기운은 바뀌었고 흐름은 이미 움직였습니다. 지금 이 시간 하늘은 다음 인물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남은 길은 험하고 좁습니다. 민심은 돌아섰고 외세의 흐름도 더 이상 그 사람을 돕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모든 것이 끝난 건 아닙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우리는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혼란 속에 중심을 잃지 마십시오. 언론과 소문이 크게 흔들릴수록 진실은 조용히 움직입니다. 소리에 현혹되지 않고 본질을 바라보는 눈이 국운을 지키는 첫 걸음입니다. 둘째, 하늘의 때를 기다리십시오. 변화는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조용히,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자리를 바꿉니다. 서두르지 마십시오. 움직임이 보일 때 당신도 움직이면 됩니다. 셋째, 희망의 불씨를 놓지 마십시오. 지금은 어둡고 무겁지만 빛은 준비된 자에게 가장 먼저 도달합니다. 하늘은 기도하는 자의 마음을 듣고 진심을 담은 자의 손을 끝내 잡아줍니다. 앞으로 등장할 그 인물은 혼란을 딛고 새로운 기운을 품고 우리 앞에 설 것입니다. 그가 누구인지 지금은 말할 수 없지만 그 사람의 이름은 곧 모두의 입에 오르게 됩니다. 하반기 그 기운은 분명히 한 사람에게 집중되며 그 흐름을 타고 국운은 다시 반등합니다. 지금 우리가 할 일은 흐름을 거스르지 않고 하늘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진실한 마음, 분별 있는 판단, 그리고 기다림, 이 세 가지가 당신의 삶과 대한민국의 운명을 바르게 이끌어 줄 것입니다. 혼란은 지나가고 기운은 반드시 돌아옵니다. 오늘의 이 예언이 당신에게 조용한 길잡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예언도 함께 지켜봐 주십시오.